잘못된 정보에 헷갈리지 마세요. 정부의 공연 전시 할인 혜택 지금부터 가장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. 먼저 연극이나 뮤지컬 같은 공연 할인입니다. 온라인 예매처에서 티켓 한 장당 오천 원이 즉시 할인됩니다. 이 혜택은 한 사람당 한 달에 최대 사 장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미술관이나 박물관 같은 전시 할인입니다. 이건 티켓 가격에 따라 할인 금액이 달라집니다. 관람료가 오천 원을 넘으면 삼천 원이 할인되고 관람료가 오천 원 이하면 이천 원이 할인됩니다. 이 모든 할인은 팔월 팔일부터 이미 시작되었습니다. 인터파크, 예스이십사, 네이버 예약 같은 온라인 사이트에서 예매할 때 적용하면 됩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선착순이라는 사실. 총 이백십만 장의 예산이 다 소진되면 혜택이 끝나니 지금 바로 서두르셔야 합니다. 자세한 예매처 목록은 고정 댓글에 완벽하게 정리해뒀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고 문화생활 할인 꼭 챙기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출처 대한민국 정책브리핑.